자, 이거 봐봐. 여기를 보자, 여기. 자, 제가 노란색을 어, 가지고 들었어요. 여기 보세요. 그 다음에 이쪽도 잘 봐요. 자, 너희 해석할 때 주의할 점이야. 여기 두 개가 지금 나왔네요. 두 개는 뭐예요? 공통점이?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의 공통점은 뭘까? 얘들아, 조동사에는 용법 중에 뭐가 있냐면 이런 게 있어. 추측. 추측. 너무 짧은가요? 추측. 자, 추측이, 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강한 추측이라고 얘기해. 강한 추측. 강한 추측. 또 이렇게 얘기해줘요. 확실한 추측. 확실한 추측. 강한 추측, 확실한 추측. 아니면 단정적 추측이라고 표현하는 말도 있어요. 다 같은 말이에요. 두 가지로 나눕니다. 현재 사실에 대해서 나오고 하나는 과거 사실에 대해서 나옵니다. 알겠어요? 현재 사실일 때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미쳤음에 틀림없다. 과거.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렇게 된다. 어, 됐니? 형태만 알면 되죠. 자, 형태는 이렇게. 형태는 어떻게 나오냐면 must 플러스 원형이 나와요. must 플러스 원형, 여기 are이 원형이야, 얘들아. 그 다음에 였음에 틀림없다. 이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일 때 과거야. 과거에 대한 다, 강한 추측, 확실한 추측, 단정 추측 이렇게 얘기한다. 이거는 must have 피피가 나와요. 요 형태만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될 거예요. 해석과 동시에 형태. 해석과 동시에 형태. 여기 보세요. 자, 어떻게 나왔니? must have 피피 나왔잖아요. 이거 해석 어떻게 한다고요? 뭐뭐 였음에 틀림없다. 그러면 그녀는 뭐야? 병이 났음에 틀림없다. 아팠음에 틀림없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자, 추측 시리즈 중에 두 번째로 많이 나오는 게, 자, 여기 일 번, 일 번 타이틀이에요. 부정적 추측이라고 얘기합니다. 요거는 그냥 부정적 추측. 부정적 추측도 두 가지로 나누겠죠? 어, 현재 사실에 대한 추측이 하나 되고, 두 번째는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 있을 거예요. 현재 사실에 대한 추측은 뭐뭐 일리가 없다야. 뭐뭐 일리가 없다. 그리고 형태는 어떻게 보이냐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cannot, cannot 플러스 원형이 나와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은 뭐뭐 였을 리가 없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뭐뭐 였을 리가 없다. 뭐뭐 였을 리가 없다. 여기 지금 예문이 안 나와 있어서 좀 이따 예문 하나 다뤄볼게. cannot have 피피 써주면 돼요. 됐네. 자, 한번 해볼까요? 그건 사실일 리가 없다. 그건 사실일 리가 없다. 자, 영작 이 cannot be true. 뭐 나왔니? cannot 플러스 원형이 나왔잖아. 이거 사실일 리가 없다. 현재 사실에 대한 추측을 해석했잖아. 그치? 이렇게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이십팔 번 봐봐. 이십팔 번은 뭘 말할 거야? 추측 시리즈 중에서 마지막이에요. 불확실한 추측.
자, 자, 갈 길이 바빠서 굉장히 빨리 나가요. 불확실한 추측이라고 얘기하고 불확실한 추측은 역시 두 가지로 나눕니다. 현재 사실에 대한 불확실한 추측과 과거 사실에 대한 불확실한 추측인데 현재 사실에 대한 바- 불확실한 추측은 뭐뭐 일리가 어, 일지도 모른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뭐뭐 일지도 모른다. 자, 해석 패턴을 익혀라. 과거일 때는 뭐라고 쓴다? 뭐뭐 였을지도 모른다라고 해석하면 돼요. 뭐뭐 였을 였을지도 모른다. 알겠니? 뭐뭐 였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Maybe, may 플러스 원형 나왔네요. 어디서 어떻게 한다? 계속. 뭐뭐 일지도 모른다. 아, 그는 아플지도 몰라. 오십 대 오십이야. 반반이야. 아플지도 모른다. 안 아플지도 모른다. 알겠죠? 어. 아플지도 모른다. 여기까지 정리되니?
네.
자, 조동사. 조동사가 총괄적으로 한번 딱 정리되니까요. 그 다음에 얘들아, 여기다 방점 줍니다. Should. Should는 여러분들이 해석할 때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뭐뭐 해야 한다. 의무. 의무. 또 이걸 뭐라고 하냐면 어려운 말로 당위, 뭐 이렇게 당연, 당위 이런 식으로 얘기합니다. 마땅히 뭐뭐 해야 돼. 그래서 요거는 뭐뭐 해야 한다. 요것만 알면 조동사 해. Should는 거의 대부분이 끝나요. 그래서 오늘 밤 나 공부해야 돼. 이런 뜻이야. 그래서 너하고 함께 영화 보러 갈 수 없어. 이런 얘기야. 나 오늘 밤 공부해야 돼. 이런 얘기야. 삼십일 번 가봐요. 삼십이 번은 자 뭐냐면 요건 must 대용으로 쓰인 거야, 얘들아. must 대용이야. must가 대표적인 뜻이 뭐야? 뭐뭐 해야 한다지. 의무죠. 강한 의무죠. 뭐뭐 해야 한다. 대신에 요거 써준 거야. 이렇게 써주면 편한 점이 뭐가 있니? 이렇게 써주면 편한 점이 뭐가 있니? 어, must를 썼을 때는 과거로 쓰기가 힘들어요. 과거. 뭐뭐 해야만 했다. 이게 힘들어요. 그래서 뭐 have to로 써주면 요건 과거로 바꿔주면 had to로 얼마든지 바꿔줄 수 있단 말이야. 시제가 과거일 때는 had to로 얼른 바꿔줄 수 있다는 점. 알겠니? 어, 그래서 나는 도서관에 가야 돼. 이런 뜻입니다. 도서관 가야 돼. 아니면 여기 만약에 여기 나오면 어, 나 어제 도서관에 가야만 했어. 이게 추가가 되면 어떻게 되겠니? yesterday가 추가가 되면 그때는 이렇게 나오겠죠. 나 어제 도서관에 가야만 했어. 과거로 써줄 수 있잖아. 그지? have to를 과거로 had to. 이렇게 됩니다. 자, 삼십이 번 내려왔어요. 삼십이 번 봐봐. 여기 봐. 여기 봐봐. 요거 요거 요건 알 텐데 두 단어 쓸 수 있을 텐데 너희들 내신에서 나왔는데 don't have to 두 단어.
Need not.
Need not. 그렇지. Need not. Need not. 해서 뭐말 필요가 없다. 뭐말 필요가 없다. 자, 너는 학교에 갈 필요 없어. 내일 이런 얘기예요. 내일 학교 갈 필요 없어. 빨리 내려와. 자, 질문. 삼십삼 번은 뭐죠? 이거 괄호 묶어줘야 돼요. 부사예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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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will 조동사, you 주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나온 거야. 이 포맷 알아둬. 조동사가 나와 있는 문장을 의문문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나온다고요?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 요것만 여러분들이 알면 얼마든지 의문문으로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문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봐봐요. 너는 자 뭐야? 나의 영어를 도와주겠니? 라고 나온 거야. 도와주겠니? 얘들아, 저렇게도 써주는데 여기 보니까 이렇게도 나왔어. Would you please? 동사 원형.
주어, 조동사 이렇게 나왔어. 아까는 will로 나왔는데 여기는 would로 나왔어. 이건 뭘까요, 이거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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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삼십삼 번과 삼십칠 번을 비교해 보십시오. would를 써주면 정중한 표현이에요. 우리 왜 우리 말, 반말 까는 것보단 어? 예를 갖추는 표현이 상대방의 호감을 살 수도 있잖아. 아니? 응? 그치? 야, 조용히 해라. 이거보다 조용히 해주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내가 먼저 예의를 갖추면 상대방도 어, 반말 못 가죠. 그치? 너 닥쳐, 조용히 해. 그러면 너나 닥쳐, 이 새끼야. 이렇게 나오잖아. 그지? 근데 내가 조용히 해주시겠어요? 그러는데 닥쳐 뭐 이렇게 나오겠니? <laughs> 그죠? 아, 아, 예, 예, 알겠어요. 그치? 내가 먼저 존칭을 쓰면 그쪽 존칭 써. 뭐 그걸 바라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영어에도 여기 표현이 있습니다. 알겠죠? 어, 그래서 어, can 대신에 could를 써주고 will 대신에 would를 써주면 이게 정중한 표현으로 쓸 수 있다는 거. 하나 더 해볼까요? 자, 아까 야, 여기 중에서 정중한 표현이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있니? 빨리 찾아봐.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어디 있니? 없네. 정중한 표현이 있었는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정중한 표현이야. can보다 정중한 표현이에요. 뭐보다 정중한 표현이에요? will보다 정중한 표현. 요거는 정중한 표현이야. 정중한 표현. 이것도 뭐보다? can보다 정중한 표현이야. 그래서 could you, could you show me the way?
정중한,
자, 길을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아, 예의를 갖춰야지 상대방도 가르쳐 줄 마음이 나겠죠.
정중한 표현.
야, 너, 자, 야, 너 지금 가장 가까운, 가장 가까운 우체국 어디 있는지 빨리 말해. 이렇게 얘기하면 모르는 사람한테 가르쳐 주겠냐고. 미쳤나, 이 새끼가. 이렇게 나오죠. 그치? 그러니까 가르쳐 주겠어요? 가장 가까운 우체국이 어디 있는지 좀 가르쳐 주겠어요? 이렇게 얘기해야지.
정중한 표현.
정중한 표현. can을 써주는 거다 could를 써주면 상대방한테 더 예의를 갖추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대개 누구한테? 할아버지, 할머니, 그지? 어르신들한테는 정중한 표현 써야 되는 거잖아. 나이에 따라서. 그죠? 걔네들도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에게 가장 가까운 어, office, 어, post office는 우체국이에요. 우체국에 가는 길을 좀 가르쳐 주시겠습니까? 이럽니다. 이거 됐죠? 자, 여기 다시 와봐요. Will you. 요거 됐죠? 그 다음에 삼십사 번 갑니다. 삼십사 번에 can 플러스 어, pray 나왔습니다. 얘들아, can은 뭔지 알고 있죠? 가능해요. 대표적인, 대표적인 뜻이에요. 조동사 can의 가능. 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거의 대응이 뭐죠? 요거예요. 요거. 요게 바로 can의 의미예요. 근데 여기서 can을 쓸 수 있다, 없다? 안 된다. 왜 안 된다? 앞에 이미 조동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조조는 안 된다 그랬지. 조조 안 된다. 조조 할인이 아니라 조조 안 돼요. 조동사, 조동사는. 그래서 조동사 쓰면 그 다음 조동사는 대용. can의 대용으로 be able to 쓴 거야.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뭐 할 수 있다? 널 도울 수 있어. 도울 수 있을 거야. 이러면 되지. 도울 수 있을 거야. 여기 봐봐. Sharing. 자, 얼마 남았어? 어, 약속 지켜, 선생님. 다섯 시 오십 분이면 끝낼 거야. 아, shall we go? Shall we go? 자, shall we라는 표현이 나오면, shall we로 시작해서 의문문이 나오면 뭐뭐 할까요? 자, 다시 한번. Shall we로 시작하면 뭐뭐 할까요? 자, 우리 대표적인 거 중에 영화 제목 중에 Shall We Dance 있죠?
우리 춤출까요? 우리 춤출까요? Shall we dance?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Shall we 뭐뭐 할까요? 이거는 이제 보통 뭐냐면 청유형이에요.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몰라서 묻는 게 아니라 청유형이에요. 청유. 이런 걸 이제 청유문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청하는 거야. 자, 소풍 갈까요? 이런 얘기입니다. 이번 주말에 소풍 갈까요? This weekend 나왔잖아. 그지? 소풍 갈까요? 자, 그 다음에 굉장히 중요한 표현이 나왔어요. 별표하자. Had better. 자, had better 설명 두 가지만 얘기할게요. 일단 뜻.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뜻이 뜻이에요. 뭐뭐 하는 편이, 뭐뭐 하는 편이, 뭐뭐 하는 편이 낫다. 아, 뭐뭐 하는 편이 낫다래. 뭐뭐 하는 편이 낫다. 그러니까 어, 선생님 이거 그렇게 강한 뜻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강해. Should보다 강하다, 얘들아. 이거 봐봐. 얘, 얘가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should보다 얘가 더 강해요. Should보다 강하고 must보다는 약한 거예요. 이렇게 돼 있어. 알겠어? Must보다 약하고 should보다는 강하다니까 had better가. 어? 어? 알겠니? 알겠니? 어? 어? 봐봐요. You had better 어? Stop smoking right now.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 내가 누구 같아? 자, 내가 너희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아, you had better, you had better stop, stop smoking right now. 내가 누구 같습니까? 의사 같지 않니? 의사? 아니야. 의사 같지 않았어? 무슨 얘기했어 내가 지금? 내가 한 말이 의사 같지 않아? 당장 담배 끊는 편이 좋겠어. 그때 should 안 써주고 이렇게 써요. 더 강한 표현이에요. Should 써주는 것보다. 이게. 아, 알겠죠? 금연해야 돼. 당장 금연해야 돼, 당신. 당신 당장 담배 피우는 거 끊어야 돼. 이런, 이런 표현이에요. 알겠죠? 어? 금연 안 하면 뒤져. 어, 이런 게 나, 내포돼 있다. 그래서 어, had better는 여러분들 약한 뜻이 결코 아닙니다. 그래서 제발 여러분들 혹시라도 뭐 지금 배판하는 사람 없니? 외국인 친구하고? 그래서 너희들 보려고 이제 외국인 친구가 혹시 뭐 인천공항이나 이런 데 가고 놀러 와갖고 같이 만났어요. 만나갖고 뭐 식당 가갖고 야, 내가 뭐 사줄까? 뭐 아니면 뭐 먹을까? 뭐 이러다가 you had you had better eat uh, this hamburger. 너 햄버거 이거 먹는 편이 좋겠어. 안 먹으면 뒤져. 이런 의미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표현 쓰면 안 돼. Had better는. 알겠어? 너희들은 권장이라고 그래갖고 이거 had better를 잘 남용하는데 친구 사이에도 이거 쓰면 안 됩니다. 좋은 거 아니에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내가 의사가 환자한테 어? 환자, 암 환자한테 당장 담배 끊으세요. 이럴 때 쓰는 표현을 갖다가 너희들이 봐봐. 음식점 가갖고 외국인 친구 왔다 그래가지고 아, 내가 배운 거 써먹어야지. 그 had better 구문을 써먹어야지 해갖고 you had better eat this hamburger 뭐 이러면 뭐야, 친구가 싫어요. 어우 씨. 어? 거의 강요야, 강요. 알겠어? 처먹어 이런 뜻이야. 너희들이 이게 어 먹는 편이 좋겠어 이렇게 부드러운 표현으로 알고 있으면 큰일 난단 말이야. 알겠어? 쓰면 안 돼 이거. 어, 제일 강한 건 must는 아시고요. 조동사 표현 중에서 해서는 안 돼 이거잖아요. 여기서 담배 피워서는 안 돼. You must not stop here 이렇게 나왔잖아요. Stop smoking here. 담배 피우는 걸 멈춰야 된다. Smoke here, not smoke here. 자, 다시 봐봐. 삼십구 번 왔으면 이제 다 됐는데. 됐죠 이거? 삼십팔, 삼십구 번까지죠? 조동사가. 그쵸? 사십 번부터는.